돌발 상황 발생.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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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로 돼 있구만. 언니 전화번호 돼 있잖아 여기. 어디 갔어? 새우 여기 있잖아.
아니, 이거 난데?
새우집 새우집 사사팔이.
여보세요?
예, 줘봐.
어, 출발했다고, 출발했다고.
그러게 내가 언니 때문에 지금 못 주고 있거든. 나는 아침 새벽에 전화를 해가지고.
나한테 전화했는데 내가 뭐라 했어?
예, 그래서 한 사십 킬로그램 사?
새우는 없는데 예약 손님을 두 팀이나 받았대요.
어제는 새우가 많이 들었거든? 근데 오늘은 새우가 많이 안 들어가지고.
먼저 오셔가지고 해야지 오라겠으니까 우리는 아, 아주 새우도 다른 일 안 보고 다.
그래서. 그래. 내가 어제, 어제 내가 열한 시에 오란 거 어제 오라겠지?
아따, 오늘 열두 시에 오라겠다, 이게.
오늘 열두 시에 오라 맞네. 어쩐지.
그래, 그러면 네가 했네, 보네.
어, 내 전화 번호인데 어쩐데.
그래.
옛부터 풍부한 해산물과 질 좋은 소금으로 유명한 전남 영광의 설도항. 이곳에 새우젓으로 똘똘 뭉친 가족이 있습니다.
어메, 요 새우 때문에 큰일 났네, 그럼 뭐. 내가 사십 킬로그램 사라오라 했는데.
아들이 잡은 새우를 배달해주는 남편.
새우는 좋네.
딸과 함께 판매를 담당하는 아내죠.
새우가 떨어졌구먼. 봐요? 어메, 이거는 팔지 말아야겠네.
그래서 엄마, 새우 많이 안 나와갖고 이따가 광주 어떻게 해?
어, 뭐.
사십 킬로그램 해줘야 된다 했잖아.
이거, 이거 해줘야지, 이게 팔지 말고.
주문이랑 있어가지고 네. 해줘야 되는데 네. 꽃게도 많이 안 들고 오도리도 많이 안 들고 그랬네요.
바구니야 갖고 왔어?
요즘 들어 어획량이 줄어 걱정이 많은 엄마. 꽃게며 보리새우, 광어 모두 아들이 직접 잡아오기 때문이죠. 사실 미자 씨네 주력 상품은 바로 이 새우젓인데요.
이런 기는 내가 따로 끓여줄게. 갖고 가서 드셔.
저거 출인해야 돼, 집에 가서.
출연하지 말고 그냥 하세요.
그냥 끓이지 말고 그냥 김장할 때 잡초스럽게 갈아서 넣은 게 그냥 갈아서 넣으면 더 맛있어요.
어차피 김치 할 때 갈아서 넣잖아요. 그러니까는 같이 갈아서 하면은 더 맛이 훨씬 좋아요.
덩클덩클하니. 끓이지 말어. 그래갖고 이놈 김치 담아갖고 한 그릇 갖고 오시어. 그러면 맛있어. 이런 것이 더.
장미자 여사하면 새우젓, 젓갈에는 척척 박사입니다.
이게 물이 많이 빠지면 연기가 조금 있어야지. 물이 많이 빠지면 소금은 소금대로 돌고 안 먹어요. 젖이 잘 맛있게 안 담아져. 이거는 성수지. 성수여서 잘해놔. 이거는 몇 년을, 몇십 년을 했는데 이거 한, 한 육십 년, 육십 년, 오십 년 될걸?
몇십 년 하셨어요?
오십 년. 혼자 이거느라 저 죽을 뻔했지. 지금은 딸들이라도 크지.
엄마, 나 내가 가서 십 킬로그램짜리 박스 가서 갖고 올까?
언제 갖고 온대?
아빠 지금 돈 안 받으니까.
하나 빌려갖고 얼른 시작하는 게 박스 쓰면 얼른 하라고 한게는 말을 안 들어.
꾸물대다 늘 한 소리 듣는 큰딸.
금방 가면 해야 되는데 안 한 게 그러지.
그러면 가져와라 그러면 되잖아요, 그냥.
이렇게 하면 기다리잖아 이거. 그걸 갖고 온다고 줘. 빌려갖고 오고 뭐.
벌써 십팔 년째 함께 일하고 있지만 손발 참 안 맞는 모녀. 일손 빠른 엄마와 달리 천하 태평인 딸은 혼나기 일쑤입니다.
제가 받을게요.
할인 안 해주냐고.
새우로 내가 많이 드렸잖아.
자, 여기 십만 원짜리.
아가, 저게 십칠만 원만 받아.
아니, 여기. 어.
그럼 오천 원 하고 이만 원 그럼 나 더 줘.
먼 데서 오셨으니 기름값이라도 해야지.
여기 서비스가 좋은 게 세 번을 여기 왔어.
에이, 엄마, 엄마한테 드려.
아니, 내게 다 입력돼갖고 있어버려.
엄마.
차를 여기 가져와.
네가 갖고 쓰면 되지.
내가 또 여기다, 여기다 이쪽에다 놓을게. 저녁에 내가 안 잊어버리고 엄마 줄게.
야, 아가, 이거 치워놓는 그걸 저기 갖고.
딸이 가져갔어요, 돈.
돈?
네.
저쪽 호주머니에 갖고 갔으면 저녁에 다 주어.
아, 그래요?
회사 이런 거는 딱 해야지.
그런데 이번엔 생선 진열대가 문제.
얼른 해야.
깔끔한 엄마의 눈에는 못마땅한 것 투성이죠.
나비 갖고 와.
엄마 여기
알아서 하면 좋으련만 꼭 시켜야 움직이니 속이 터질 수밖에요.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야기하느라고 깜빡 잊어버려가지고 엄마한테 혼나는 중이야.
올해로 마흔여섯, 두 아이를 키우고 있지만 여전히 엄마의 손이 필요한 어린아이 같은 딸이죠.
갈비 하나 봐.
누가 갈비 하나 보디야.
갈비?
누가 갈비 하나 보디 갈비 냄새 난다고 엄마.
혼나는 와중에도 갈비에만 정신이 팔려 있으니 기가 차는 엄마.
청소는 안 하고 갈비 냄새 먹는 냄새만 난다잖아.
그날 오후입니다. 아버지가 은퇴를 한 후 대를 이어 선장이 된 막내 아들 효원 씨. 바다에서 고생하는 게 안쓰러워 어머니가 가끔씩 일을 거들어주죠.
한 두 달 만이나 타겠네 나.
두 달 만에.
예. 모도리 굴르러 갈 때는 계속 땡겼거든.
이제 막 뱃일을 시작한 아들. 한때는 새로운 일을 찾고 싶었지만 가족들을 위해 이 자리를 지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런 아들이 고맙고 미안한 엄마.
걱정이지 지금.
그러지 말아, 잡힌 게.
<laughs> 걱정하지 말으라고요, 우리 아들이 잡힌다고.
다른 데도 안 잡히는 거 뭐 우리만 많이 잡히고 대박 나게.
온 가족이 함께 일을 하는 미자 씨네.
이제 저는 이제 잡아다 날려주고, 누나는 팔고, 또 작은 누나는 이제 그거 이제 돈 관리하고, 부모님이 이제 옆에서 조금씩 도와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한 명이라도 빠지면 이제 안 돼.
나름 철저히 분업화되어 있다네요. 그 사이 그물이 놓인 자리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기대와 달리 썰렁한 그물. 요즘처럼 어장이 풍부하지 않을 땐 기운이 빠질 수밖에 없죠. 그런 아들의 마음을 모를 리 없는 엄마, 조용히 일을 거들어줍니다. 한창 선별 중에 귀한 놈이 올라왔는데요.
이게 꽃대요, 오돌이.
오돌이.
응.
바로 보리새우랍니다.
열두 마리 인제서 열두 마리요, 요, 요. 보면 요만큼씩은 돼야 된대.
그러게요. 어째 양이 너무 적네요.
그런 게 이렇게 잡히면은 못 먹고 살죠. 많이씩 잡아야죠.
그래도 묵묵히 그물을 올리는 아들.
예, 다른 배들은 젖으로 담는데 우리는 아버지 때부터 엄마가 생으로 팔아놔서 그냥 이렇게 잡으면 선별해가지고 바로 생으로 그냥
네. 어.
팔죠.
새우를 잡아서 바로 절이는 다른 집들과 달리 싱싱한 새우를 바로바로 무트로 보내는데요. 생새우와 갓 절인 새우젓을 함께 팔자는 아버지의 아이디어였죠. 이 작은 차이가 손님들을 사로잡은 비결이랍니다. 그렇다 보니 김장철에는 예약까지 해야 한다네요.
손님들이 살아오시면 이걸 이제 간해서 내가 주면 이놈으로 이제 김장을 해요. 저시로 써가지고.
그런데 쉬는 틈에 어딘가 전화를 거는 엄마.
여보세요. 그 세비 얼마나 남았냐? 그 얼른 살아, 저 아는 사람한테 얼른 살아오라 해라. 여기도 세비 양이 조금 있은 게. 네.
환갑을 넘긴 나이에도 뱃일에 가게일까지 좀처럼 쉬질 못합니다. 바다에서 항구까지 약 삼십 분 거리. 미자 씨는 이 길을 남편과 함께 이십 년 가까이 다녔죠. 이제는 자식들에게 맡겨도 될 텐데 꼭 고집을 피우며 나옵니다.
멀미 안 했어?
멀미는 안 했지. 이거 봐도 봐.
아내가 걱정돼 마중을 나온 남편 석호 씨.
아버님은 왜 안 나가시고 어머님이 나가셨어?
난 연식이 오래됐다고 안 태갖고 다녀. 배를 같이 타면 안 된다고, 아버지하고는. 그러면 아들이 선장이면 아버지한테 뭐라 해버린다고.
바다에서는 막 그볼 때는 그냥 그 보면 막 핀자라고 막 그러잖아. 빨리 하라든지 막 이렇게 하라든지. 그렇게 가만히 그 지나고 나면은 괘씸하잖아. <laughs>
괘씸해요?
그, 그때는 무심코 했는데. <laughs> 그래서 부자지간에는 배 못 탄다고 음. 그 옛날부터 그랬어.
사실 남편은 평생을 바다에서 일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만의 인생을 살고 싶다며 돌연 은퇴를 선언했죠.
아들 잘 갔다 와. 조심해.
그렇게 선장이 된 아들. 반대로 아들이 하던 그물 손질과 물건을 가게로 옮기는 일은 아버지의 몫이 됐습니다. 무태 내리자 엄마는 또다시 바빠집니다.
아, 사십 킬로그램 해둔 분이? 그럼 어째 그 언니는 안 왔네? 안 와서 그 언니는? 야, 현야, 그 광주 한번 찾아봐.
어.
그 언니 온가 안 온가?
강주? 그 엄마 언니 사십 킬로그램 사러 온 언니인가 봐.
아, 그 언니가 안 왔다니까?
사십 킬로그램? 네. 이거 사십 킬로그램 언니래. 강주.
그요?
네.
아닌데. 그 언니가 전화를 했어?
내가 전화했어.
아닌데.
그런데 돌발 상황 발생.
언니, 언니, 언니 거로 돼 있구만. 언니 전화로 돼 있잖아, 여기. 어디 갔어? 새우, 여기잖아.
아니, 이거 난데?
새우집, 새우집. 사사파리.
여보세요?
이리 줘봐.
어, 출발했다고, 출발했다고.
그러게 내가 언니 때문에 지금 못 주고 있거든. 나는 아침 사복이 전화를 해가지고.
나한테 전화했는데 내가 뭐라 했어?
예, 그래서 한 사십 킬로그램 사?
새우는 없는데 예약 손님을 두 팀이나 받았대요.
어제는 새우가 많이 들었거든? 근데 오늘은 새우가 많이 안 들어가지고.
먼저 온 사람은 줘야지 오라겠으니까 우리는 아, 아주 새우도 다른 일 안 보고 다
그래서 그래. 내가 어제, 어제 내가 열한 시에 오란 거 어제 오라겠지?
아따, 오늘 열두 시에 오라겠다, 이게.
오늘 열두 시에 오라 맞네. 어쩐지.
그래, 그러면 네가 했나 보네.
뭐 내 전화 번호인데 어쩐데?
그래.
자, 자, 정리를 하면 이분들을 엄마의 예약 손님으로 착각하고 딸 현희 씨가 오늘 새우 사러 오세요 라고 전화를 한 거죠.
중단시키고 우리를 먼저 주면 될 거 아니에요. 어차피 어저께 통화를 했으니까.
지금 오고 있는데?
우리는 와버렸는데?
우리도 왔잖아요. 우리도 와버렸잖아요.
아, 나 미치겠네, 엄마.
어, 여기는 안 돼. 여기는 저기라. 내가 사부까지 전화를 해서. 나는 얘가 전화한 줄은 모르고.
아, 나 어제 너무.
그러니까 먼저 약속한 사람은 약속을 지켜야지.
내, 내가 지금 여덟 시, 우리 아침에 여덟 시에 전화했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난처한 상황.
대운동수 한 차가 차 하나가 떴당지 지금. 그 차만이라도 줬으면 쓰겠는데.
아, 그, 그게 언니가 전화를 하라고. 내일 오시면 내가 저도 한 통씩 서비스로 드린다고.
내가 못 살아 못 살아.
얼른 해, 나 그만요. 아줌마들 드린 게.
아, 이게 이런단 말이에요. 이모, 전장 다 사. 이거 다 사고.
결국 엄마 덕분에 사태가 수습됐습니다.
어제 많이 나왔었다고. 그래서 내가 이모들 오늘 오라고 얘기한 게 그거야. 근데 바닷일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근데 이모들이 나 너무 그래.
이렇게 신랑 일을 하면서까지 사는 이유, 바로 미자 씨의 간제비 실력 때문이죠. 눈대중으로 딱 넣어도 입맛에 탁 맞는 고수의 솜씨랍니다.
계산할게요. 십 킬로그램하고 오 킬로그램 그러면 십삼만 오천 원.
오, 오 킬로그램. 십삼만 오천 원.
십삼만 오천 원. 만 원 하고요.
일 차로 엄마의 새우젓을 사면 손님들의 발걸음은 자연스레 큰딸의 식당으로 향합니다.
야, 어이, 우리 한식 그 우렁 매운탕 먹은 사람들이 지금. 인디언이
어디야 나도 좀 주라.
얼른 차 대놓고 와.
꼬마다.
식당 일은 모두 딸의 몫이죠.
식당은 제가 운영을 하는 거고요. 아까 그 새우 있잖아요. 새우 잡아서 간해주고 그거는 이제 부모님이 <laughs> 하시는 거고 그래요.
따로따로시구나.
따로따로. <laughs>
이른바 샵인샵, 한 가게 두 사장님인 셈이죠. 사실 현희 씨는 결혼 전까지 서울에서 평범한 직장에 다녔습니다. 결혼 후 남편을 따라 이곳으로 오게 됐죠.
서울에서 살다가 이제 그 시댁이 이제 여기 과수원을 해가지고 이제 하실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친정도 여기고 해서 내려오게 됐죠. 그래가지고 이제 내려오다가 엄마가 이제 한번 같이, 같이는 아니고 그냥 한번 해볼래? 라고 얘기를 해서 엄마 뒤에서 이제 설거지 하다가 좀 이게 저하고 좀 맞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하기로 했어요.
딸을 위해 부모님이 가게 한쪽에 식당을 내주신 거랍니다.
저는 일 킬로그램, 저는 일 킬로그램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드릴게요. 네 분. 알겠습니다. 엄마, 그 엄마 그 대산 그 아저씨 엄마 잘 아시는 분 오셨어.
어이. 저? 대산 아저씨들 또 오셨네. 우리 우리 오라버님들 오셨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오셨네. 세상에 연병 오래간만에 왔네. 그래서 굉장히 늙었다 이제.
아, 얼마나 잘 먹어도 막 보고도 아는 척을 안 했겠어.
세상에 아는 체도 않네 나를.
가서 아는 척 하라 했거든. 내가 시켰거든.
말 그렇게 생겨서 뺀지기
와, 이 집의 간판 스타 장미자 여사.
많이 도와주셨어.
네, 좋아졌어요.
용 안 오면 돌아와.
응?
찾아오는 손님들 대부분이 엄마의 오랜 단골들이죠. 그렇다 보니 현희 씨 혼자 장사를 하는 게 아직은 쉽지 않습니다.
엄마가 없으면은 아마 이 장사하는데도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어머니도 좋으시고 우리 따님도 참 잘해 우리한테.
네. 둘 중에 한 명만 골라야죠.
아, 둘 다, 아, 걔 아니면 나이 자식 양반 택해야지. 우리 나이에 뭐 젊은 사람 택하겠어.
나는 이제 저 그 친구 딸이라 딸, 딸 같아가지고.
네. 아.
한바탕 전쟁을 치르고 나면 끼니 챙겨 먹을 기운도 없죠. 오늘도 누룽지 몇 조각으로 점심을 때웁니다.
식사를 하셔야지 무슨 누룽지를 드셔?
그래도 이거 먹고 이거 먹으면 배불러. 먹을 새도 없고 먹기도 싫고 이러다가.
서른 살쯤 이 일을 시작한 미자 씨. 한때 설도항을 주름잡던 억척 아지매로 소문이 자자했지만 이제는 슬슬 일이 힘에 겨워집니다. 그날 저녁 가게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집. 우와, 손님이 오시나? 저녁상이 화려합니다. 알고 보니 군산에 살고 있는 둘째 딸 현지 씨가 오는 날이래요.
왔어?
아이고, 인제 왔네.
왜 이제 왔어? 힘들어 죽겠는데 좀 빨리 좀 오지.
얼른 얼른 와서
아, 나도 지금
일도 도와주고 하지.
나도 더 빨리 오고 싶었지.
어제 어, 어제 성인은 안 왔대요?
어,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아, 그래.
어, 내가 말하려고 했는데 그냥 와서 얘기하는 거야.
어, 어, 왔은 게 이거 고기라도 구러 얼른.
밥 먹게?
어머나, 언니가 오자마자 일을 시키네요.
엄마 아빠는?
아빠는 저기서 색소폰 불고 있나 돼.
아, 음악실에서? 그럼 내가 모시고 와야지.
아이고, 누이 아버지는 배고마 돼지거든요. 맨날 색소폰만 불러라 해서 죽겠다.
엄마, 엄마 그래도 그런 취미라도 갖고 있으면 다행이, 다행이지 뭐.
그래도 좀 나 좀 조금 도와줘가면서 해야지. 맨날 색소폰만 저렇게 불고 있으면 어찌겨.
아이고, 어, 얼른 아빠 모시고 올게.
결혼을 하기 전까지 부모님과 쭉 함께 살았던 둘째 딸. 엄마를 도와 가게 일에 집안일까지 척척 해내던 살림꾼이자 아버지의 영원한 팬이랍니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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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지금 왔어요. 아빠 식사하셔야 돼요. 고기랑 지금 굽고 있어가지고. 많이 늘었네요, 우리 아빠. 오. 아빠 진짜 많이 늘었네? 이거 진짜.
한 통 더 들어가?
네, 한 번 더 해주세요.
딸의 앵콜 요청에 신이 나신 아버지. 바로 그때 큰딸 현희 씨도 자연스레 합류합니다.
아빠 식사하셔야 되는데.
즉석에서 열린 이른바 설도항 색소포니스트 장석호 리사이틀.
아빠 식사하러 가시게요.
진짜 많이 불렀어, 아빠.
아, 잘하시네 우리 아빠.
일도 다 끝났어?
응.
예.
응, 가자.
아빠 식사하시게.
자, 가자.
분위기 띄우는데 선수인 두 딸 덕분에 오늘 시원하게 한 곡 더 뽑았습니다. 아유, 모처럼 온 가족이 모였네요.
아니, 더 쫄깃쫄깃해. 다른 날보다 더 쫄깃쫄깃해.
내가 잡은 거라서 맛있지.
음, 그래서 그런가?
그래, 응, 더 맛있는 것 같아. 아유, 우리 아들이 새우젓 잡은 놈 제일 맛나네, 육젓이라.
엄마 오늘은 다 맛있어.
맛있게 무쳐졌나?
내가 잡은
아, 내가 잡은 그때 육젓이 더 컸어. 컸는데 어찌 맛이 없었다는 얘기야. 그때도 다 맛있었지.
그때는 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서.
우리가 어려서 그런가?
뱃일하는 막둥이 기운 좀 내라고 온 가족이 어깨에 힘을 팍팍 실어줍니다. 식사를 끝내고 오랜만에 둘러앉은 삼남매와 엄마 미자 씨.
뭐,
호두가 다네.
음, 뭐로 보더라.
아들, 내일서부터 나가갖고 지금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이 자리는.
응? 이제 내일부터 나가야지.
많이 잡아야 되는데 조금 잡으면 천이야.
아, 이제 많이 잡히겠지.
그리고 항시 조심하고.
엄마, 아들 이렇게만 하지 말고 우리 부를 때도 딸 이렇게 한번 불러보소.
예.
우리는 한 번도 그렇게 부른 적도 없어. 맨 아들이라고.
우리는 야! 이렇게 하지.
아이, 그래도 아들 생각만
딸 한번 해봐, 엄마.
해볼까?
응. <laughs> 해봐.
딸!
<laughs> 어색해. 아니, 안 해봐가지고 어색해.
아들, 아들 이건 자연스럽고 딸 이거는 부자연스럽고.
우리 아들은 조, 잘 나와.
그봐. <laughs> 엄마는
딸 그래서는 안 나와.
금단계.
그래도 아들 해도 큰 것은 큰 것이지 네가 고생은 하지. 그럼
어? 나 처음 들어.
뭔 처음 들어야 고생한 건 다 알지.
엄마, 엄마가 나 고생한단 말은 처음이야.
아니요, 그거 내 하지 않게.
예, 해, 한디
해.
나 있는데 잘 안 해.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서운하겠냐.
너는?
언니도 엄마한테 표현 잘 안
야,
나 엄마
하잖아.
너는 나 그렇게 내 일을 그렇게 몇십 년 동안 그 다라 같은 거 다 닦아서 거기 내놓고 해도 너는 늦게 오잖아. 애기 보내고. 그러면 와서 엄마 고생했네 한마디나 하냐?
음, 입이 간, 간질간질해서 못.
그런 소리도 않고 잘해놔도 퉁명스럽게 무슨 어쩌고 무슨 어쩌고 그러면 엄마가 서운하지.
음,
그러면 하다 말고 가버리지 그냥 나는 속상하면.
그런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어.
내가 우리 엄마 고생하는지도 다 알지.
그리고 텔레비 보고 뭐더라고 울기는 왜 울어?
원티비고.
부모한테 그 이렇게 보면 텔레비 보면 부모한테 잘못해서 무엇이 막 하면 막 운대야 혼자. 그 뭐더라 울어 그거 울기는. 있을 때 잘해야지.
알았어.
그래라.
너도 잘해.
너도 잘해.
잘해야지. 그래도
야 이제 부모 살 이제 살날 얼마 안 남았어.
붓이 얼마 안 남으니 그런 소리는 잘하네.
어메 사람이 언제 언제 죽을 줄 알아.
엄마 그런 소리 좀 하지 마. 그런 소리 하지 마. 우리한테는 엄마는 아- 응, 알았어.
그런 게 노동이 잘하라고. 살, 살아 있을 때 죽으면 뭐 소용있대야.
알았어.
울고 불고 오면.
알았어.
특히 큰 누나 너 잘해.
알았시야.
나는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누나 너는 붙어 있잖아, 엄마랑 같이.
알았어.
동생들의 마음을 모를 리 없는 현희 씨. 가까울수록 소홀해지기에 혹시나 엄마가 아픈 걸 눈치채지 못할까 삼남매는 항상 그게 걱정입니다.